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그저 하나님 앞에 서서 아버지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의 영혼이 잠깐 하나님 앞에 서기만 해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이상하게 그 순간에 시공간을 초월하셔서 우리의 마음속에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그저 예배하려고 마음을 먹기만 해도, 예배 자리에 앉기만 해도 나도 모르게 내 마음에 은혜가 임하고 평안이 생기고 감사가 회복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순간 영원한 승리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내 영혼에 안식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안식일을 두시며 이 날에는 온전히 여호와께 예배해라. 다른 것을 다 멈추고 내 앞에 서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 하루, 그 시간, 그때 모든 에너지와 힘이 공급되기 때문입니다. 그 힘으로 다시 또 6일을 살아가고, 그 힘으로 또 현장을 정복하고 승리하는 시스템을 가진 존재로 저와 여러분을 창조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 무엇이 응답이냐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꼭 예배를 사도신경부터 찬송 한 장하고 성경 봉독하고 말씀을 다 듣고 또 말씀 듣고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그런 예배의 절차와 순서를 다 지키는 것만이 예배가 아니라 내 마음이, 내 영혼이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선다면 그 자체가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나의 영혼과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 시간을 계속 가질 때 나도 모르게 내 안에 꼬여있고 그 고불고불한 리워야단이 우리의 마음을 뒤틀고 꼬는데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그 뒤틀린 마음, 꼬인 생각들이 풀립니다. 예배를 놓치기 시작하면요, 다시 또 마음과 생각이 뒤틀리고 꼬이게 됩니다. 어떻게 되냐? 영원한 승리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영원한 문제를 예배를 통해 끝내시는데요. 예배와 멀어지면 다시 영원한 문제가 가까워집니다. 영원한 문제가 다시 또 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잘못했을 때 미안하다 하면 되는데 리워야단에게 딱 잡혀서 꼬여가지고 뒤틀려서 그 미안하단 말 한마디를 못합니다. 그냥 너무 힘들다, 내가 너무 지쳤다, 이거는 내가 안 되더라. 힘들면 힘들다고, 어려우면 어렵다고, 부족하면 부족하다고 그냥 말하면 되는데요. 리워야단에게 딱 잡혀서 뒤틀리고 꼬여서 내가 그거를 시인하면 뭔가 나의 완벽함이 무너질 것 같고, 나의 잘남이 무너질 것 같고, 인정받지 못할 것 같고, 그런 생각들에 사로잡혀가지고요, 그 말 한마디를 못하고 속 안에서 혼자 앓게 만드는 거예요. 창세기 3장에 완전히 사로잡혀가지고 내가 하나님처럼 더 완벽해야 되는데, 내가 더 대단해야 되는데, 내가 보여줘야 되는데, 내가 인정받아야 되는데, 좋은 부모여야 되고, 좋은 자식이어야 되고, 좋은 사장님, 좋은 직원, 좋은 중직자, 좋은 목회자, 그렇게 자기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인정받아야 되고 완벽해야 된다는 그 생각 때문에 자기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직면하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하고 그거를 다 꼬고 합리화하면서 이상한 흐름으로 우리를 끌고 갑니다. 저에게도 보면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요. 깜빡했으면 깜빡했다고, 죄송하다고, 놓쳤다고 하면 되는데 이래서 깜빡할 수밖에 없었고, 저래서 잊을 수밖에 없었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나는 부족하지 않아, 나는 연약하지 않아, 이거는 이런 상황과 현실 때문에 내가 이런 거야. 그런데 왜 이걸 몰라줘? 왜 드러난 것만 봐? 내 과정은 왜 안 봐? 막 이런 생각들이 오더라고요. 왜냐? 영원한 문제에 빠져 있으니까. 리워야단이 완전히 사로잡아가지고 그 아무것도 아닌 걸 갖고 뒤틀고 꼬아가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복음 앞에 서지 못하고 오히려 영원한 시달림을 겪으면서 사는 거예요. 자꾸 합리화해야 되니까. 자꾸 나는 아니라고, 나는 괜찮다고, 좋은 사람이라고, 좋은 부모고 좋은 자녀고.
이 생각을 계속 합리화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또 그게 현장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으면 더 그거를 인정받게 하려고 육신적인 방법을 쏟아붓고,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영원한 문제를 깨닫지 못하고 영원한 시달림 속에서 끌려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아시고, 영원한 승리자 대신 여자의 후손을 보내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자꾸 쥐고 뒤트는 그 리워야단의 머리를 박살내셨습니다. 아무도 리워야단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길 수가 없습니다. 뒤틀리는 내 마음, 뒤틀리는 내 감정, 틀어지는 내 생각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게 나에게 더 유익하다고 나도 모르게 생각합니다. 왜냐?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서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 끝도 없는 그 욕심이, 그 성공 중심이, 그 인정이, 그 욕망이 계속 치고 오니까요. 그 뒤틀어지는 그 생각과 마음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생각들이 올 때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로 인해 재앙이 오고 저주가 오고 또 죄 가운데로 빠져들어가는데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승리자 대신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유월절의 시간을 가질 때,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이때 뭐가 벌어지냐? 유월절의 응답이 옵니다. 그 생각들이 넘어가는 거예요. 원래 뒤틀려야 되는데, 또 베베 꼬아야 되는데 그 생각이 넘어가는 거예요. 또한 영원한 승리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어떤 응답을 주시냐? 임마누엘의 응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 영원한 승리자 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이루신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가 자꾸 그리스도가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자꾸 완벽한 사람임을 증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완벽하지. 예수가 그리스도이시지. 예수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지. 예수에게 집중할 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자꾸 선포하고 고백할 때 음부의 권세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이 나의 포도원 지기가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무도 나를 공격할 수 없도록 밤낮 쉬지 않고 나를 지키고 보호해 가십니다. 언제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선포할 때, 고백할 때, 자꾸 내 머릿속에 리워야단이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뒤틀고 베베 꼬는 그런 생각 심을 때, 주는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그 이름을 부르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때 흑암이 박살나는 것입니다. 그때 내 안에 반석이 세워지고 교회가 세팅됩니다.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고 이기지 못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십니다. 우리 안에 살고 계십니다. 그러니 사단이 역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틈이 없는 거예요. 내가 틈을 안 만들어야지, 내가 틈을 주지 말아야지 하고 계속 경각심을 가지고, 아, 이게 나에게 틈이 될까? 저게 틈이 될까? 그런다고 막아지겠습니까? 틈이 없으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도록 하는 게 가장 빠른 응답입니다. 내 안에 있는 욕구, 욕망, 욕심, 그것을 절제하고 끊어내고 다스리고 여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것을 이미 정복하고 다스리신 영원한 승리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요, 나의 모든 것이 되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끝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이길 자가 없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과 땅 아래 있는 것, 모든 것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영원한 승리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이 실제 고백이 되고 누려지도록 사도행전 1장 8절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겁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결국에 우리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 권능이 없기 때문입니다. 권능이 없으니까 이거저거에 끌려다닙니다. 사람의 말 한마디 그거 듣고 또 내 생각, 이 생각 저 생각 집어넣어서 이래서 말했겠지, 나를 이렇게 생각하겠지, 저렇겠지, 베베 꼬아가지고 그냥 내 영적 상태대로 사람의 말을 받아들이고 문제를 받아들이고 현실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시달림 속으로 또 끌려가는 거예요. 왜냐? 권능이 없으니까요. 그리스도는 아는데 그 그리스도의 권능을 누리지 못하니까요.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성령이 임하도록 예배하는 겁니다. 다른 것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충만히 임하게. 그래, 모든 문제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냐? 모든 문제는 하나님 떠나서 예배 놓쳐서 리워야단에게 잡힌 문제가 영원한 문제 아니냐? 그게 진짜 문제 아니냐? 그러면 그 영원한 문제를 끝낸다면 나머지는 끝나는 것 아니냐? 영원한 문제를 끝내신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문제를 끝내신 여자의 후손, 지금 그분이 보혜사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아침에, 낮에, 밤에 계속 돌리는 거예요.
그때 나도 모르게 내 안에 꼬여있고 뒤틀린 것들이 풀려집니다. 이것을 실제 매일매일 체험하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발버둥 치지 마시고, 내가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되려고 하지 마시고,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께 다 드리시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문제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이 풀어가시고 하나님이 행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신뢰하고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십니다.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다 풀어가려고 하면은요, 말씀이 안 들립니다. 내가 할 수 있는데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나 중심의 생각을 초월한, 늘 육신 중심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 생각을 초월한, 늘 잘되게 성공 중심으로 끌려가는 그 생각을 초월한 하나님의 생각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살리는 생각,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생각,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게 하는 생각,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생각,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생각을 예배를 통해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영원한 승리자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언제 패배를 맞게 되냐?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역시 내가 옳았어. 거봐, 내 생각이 맞잖아. 그때 패배하는 겁니다. 거봐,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됐잖아. 그때 무너지는 겁니다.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됐다는 것을 자꾸 말하고 증명할 때 그때 사람은 뒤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하면 할수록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근본은요, 나가 아닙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나를 예배하는 존재 아니고, 나를 영화롭게 하는 존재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영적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어느 때보다 내 마음과 중심을 담아 하나님 앞에 예배하셔서 내 안에 꼬이고 뒤틀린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풀어지는 오늘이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붙잡은 말씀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문제 어디서부터 시작됐습니까? 하나님 떠난 영원한 문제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의 근원된 그 리워야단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박살내시고 끝내셨음을 실제 오늘도 고백하고 선포하여 영원한 승리자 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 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Remnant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 운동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티잔 선견을 통해 미래를 살리는 7천 전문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호프 동아리를 통해 이 시대의 회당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